안녕하세요. 돈 버는 세상 돈세입니다. 정권이 교체가 됐어요. 민주당을 지지하신 분도 있을 거고 국민의힘을 지지한 분도 있을 건데 주식 투자가는 돈을 벌어야 됩니다. 돈세영이 실전을 하느라고 거시경제니 정부 정책을 이야기를 안 했는데 그동안 열심히 벌었습니다. 돈세영이 최근 밀었던 주식은 방산, 원전, 지주사죠. 근데 최근 방산과 그동안 잘 갔던 강한 지주사, 방산, 원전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3천을 강하게 돌파하고 조정을 받고 있는데 예상 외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상법 개정이 통과가 됐어요. 상법 개정만 통과가 되면 5천이 가니 그랬는데 막상 통과가 되니 하락을 합니다. 상법 개정이 큰 효과가 없다. 그냥 바람이다. 긍정적이긴 하지만 상법 개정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별 혜택도 없고. 근데 상법 개정이 분명히 긍정적인 해요. 그 효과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3천을 돌파하게 했고 동학개미를 다시 한국 주식에 투자를 할까 긍정적인 신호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상법 개정이 5천까지 가는 그런 마법의 법이 아니에요. 별거 아니란 얘기죠. 정권이 교체되고 이재명 정부는 종합주가를 5천까지 만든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또 다른 정책을 펼쳐야 될 건데 상속세 인하를 하고 상속세 폐지를 해야 진정한 진짜 나라가 사는 건데 상속세, 증여세 인하니 폐지니 그거는 안 할 것 같고 그보다 약한 배당 분리과세를 하지 않을까, 그 방법밖에 없거든요. 배당 분리과세는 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돈을 벌어야 되니까 지금까지 잘 벌었지 않습니까? 방산 투자해서 돈 벌었고 원전 투자해서 돈 벌었고 최근에는 상법 개정 때문에 지주사를 투자해 돈을 벌었습니다. 돈 버는 자가 최고죠. 근데 그 다음을 맞춰야 되는데 저는 그 다음 이슈는 배당 분리과세라고 생각합니다. 자사주 소각이 있고요. 그러면 우리는 전략을 잘 짜야 되죠. 자, 우리는 독하게 돈을 벌어야 됩니다. 왜냐, 지금 현 정부가 추경 32조를 돈을 풀었어요. 긍정적이죠. 단기적으로는 긍정적이지만 추경 32조를 돈을 풀었다는 거는 경제가 단기적으로는 좋지만 단기적으로 마약을 뿌리고 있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돈을 뿌리고 경기를 억지로 살리는 건데 결국에는 뭔가 터집니다. 하지만 2년 안까지는 원래 빚이라는 게 경기 활성화나 좀 바람이나 이건 빌릴 수 있어요. 2년 뒤에 문제지 지금은 당장 우리는 방어를 하려면 죽기 살기로 돈을 벌어야 돼요. 2년 안에 자산을 3배를 키우자. 근데 좀 뻥이고 한 2배만 키워도 괜찮죠? 하지만 이런 독한 마음으로 공격적인 자산을 3배까지 키운다는 각오로 해야 돈의 가치는 하락이 될 거고 주식이 상승한다 해서 우리가 큰 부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돈의 가치가, 화폐의 가치가 하락할 수 있어요. 그래서 부동산 아니면 주식 투자를 해서 추경 32조 빚을, 돈을 푸는 거는 빚을 지는 건데 돈의 가치의 하락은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근데 웃긴 거는 우리가 방어를 하려면 예금에 통장에 넣어놓으면 안 돼요. 그러면 쫄딱 망하는 거예요. 지금은 진짜 혼돈의 시기고 제가 보기엔 서민들이 피해가 제일 많을 것 같아요. 왜냐? 서민들이 지금까지 준비를 했습니까? 서민들이 지금까지 자산세계에 주식 투자, 부동산 준비를 했나요? 저는 벌써 이미 이런 세상을 알았던 분들은 올해 벌써 상반기 돈을 많이 벌었어요. 돈세영 돈 많이 벌었습니다. 후배들이 형님 이재명 때문에 돈 벌었잖아요. 아유 고맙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뭐 비꼬는 건지 모르지만 형님 이재명 대통령 때문에 돈 벌었지 않습니까? 말을 안 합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살아남아야 되고 생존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의 상승은 어찌 보면 불안한 상승이고 매우 위험합니다. 독하게 자산을 키워야 돼요. 그 방법은 저는 부동산 아니면 주식인데 주식이 더 유리하다고 생각해요. 제 개인적인 의사인데요. 왜냐면 저는 주식을 잘하니까요. 주식이 기회고 이 화폐 가치의 하락을 방어를 하려면 주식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추경 32조 우리가 뭐 막을 수 있습니까? 이미 돈을 푼다는데 나라가 빚을 지든지 나라가 2년 뒤에 위험해지든지 아니면 화폐 가치가 하락을 하든지, 그럼 방어는 주식으로 해야 돼요. 정신 바짝 차리고 독하게 자산을 2년 안에 3배로 키운다는 각오로 투자를 해야 됩니다. 벌써 발빠른 분들은 상법 개정이 통과될지 뻔히 알았던 거 아닙니까? 1차로 우리는 뭐로 벌었습니까? 지주사로 돈을 벌었죠. 그럼 2타는 뭡니까? 지금 지주사가 막상 상법 개정이 되고 조정을 받았어요. 저는 다시 지주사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수혜주를 찾아야 되는데 지주사가 기본이 될 것 같고 번외로 우선주가 괜찮을 것 같아요. 매우 우량주, 배당 많이 줄 우선주를 찾는 게 좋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합니다. 상법 개정이 빠르게 통과가 됐어요. 상법 개정 전에 벌써 발빠른 부자들은 지주사, 금융, 증권, 은행의 수혜를 받아서 어느 정도 자산을 키웠습니다. 저도 키웠고요. 그러나 상법 개정이 통과되고 7월 3일 날 통과가 된 것 같아요. 재료 노출로 지금 3, 4일 조정을 받습니다. 황당하죠. 아니 상법 개정만 되면 지수가 4,000선, 5,000선 갈 줄 알았는데 아니 막상 통과가 되니까 하락을 합니다. 조정을 받죠. 상법 개정을 보면 별 내용이 없어요. 이사의 충실 의무가 주주로 확대되는 내용이 핵심이고 전자주주총회 도입 의무화 별거 없는 거고 사외이사 명칭 독립이사로 변경됐고요. 감사위원 선임 시 대주주 의결권 3% 룰, 이게 가장 크죠. 기업 총수나 대기업 주체들이 마음대로 감사를 이제 못 정하는 거죠. 이게 가장 큰 변화고요. 또 악재도 있어요. 이렇게 되니 중국 자본을 우리가 방어를 안 한다면 중국 자본에 노출이 되면서 기업이 중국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많아요. 특히나 상속세 인하를 안 하고 했지 않습니까? 이거 좋은 것만 생각하면 안 돼요. 상속세 인하 없이는 저는 기초가 없다고 주장을 했고 지금도 변함없이 상속세 인하 없이는 우리나라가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중국 자본이 우리나라 기업을 먹을 수 있어요. 매우 위험합니다. 지금 주주들이 좋아하는 게 중복 상장, 해소 이런 호재죠. 주주 환원 확대 뭐 이런 건 호재도 있는데 방어 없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상법 개정은 통과됐고 2라운드가 시작됐는데 2라운드 전 자사주 소각 의무화가 터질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아무래도 지주사 자사주가 많은 회사가 수혜를 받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악재는 자사주 보유에 경영권 방어 수단이 없는 한국 주식입니다. 선진국들은 차등 의결권, 포이즈필, 황금주 이런 방어 방법이 있어요. 근데 한국은 없습니다. 이런 거 없이 이런 정책을 한 현 정부가 그렇죠. 뭐 만들지 않겠습니까? 나라를 걱정한다면 방어책을 만들어 줄 거라 생각하는데 방어책 없이 상법 개정만 통과시켰어요. 매우 위험하고 이 속도가 상법 개정을 빨리 했지 않습니까? 빨리 한 만큼 방어책을 만들어야지, 방어책을 없이 이렇게 진행된다면 중국 자본의 기업이 넘어갈 것 같아요. 특히나 게임주 같은 거 상속세를 해결을 안 해줬기 때문에 게임주 같은 경우는 중국 자본에 넘어갈 가능성이 매우 많다. 좋은 게 좋은 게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돈을 벌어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돈을 벌려면 자사주가 많은 지주사에 투자를 하면 돈을 벌 수는 있습니다. 상법 개정 통과됐죠? 다음은 저는 배당 분리과세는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상속세를 내려야 되는데 지금 현 정부와 맞지 않죠? 근데 상속세 안 내리면 우리나라 장기적으로 답 안 나옵니다. 진짜 나라가 위험해집니다. 국민이 선택을 했고 아직까지 모르지 않습니까? 정말 답답한데 뭐 결국 피해가 와봐야 그때 할 것 같은데 그때는 이미 늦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의 상승은 즐기되 위험은 대비해야 돼요. 뭐 상속세 인하를 하면서 하면은 튼튼하게 주식이 5천까지 갈 것 같은데 상속세 인하 없이 이런 상법 개정이나 배당 분리과세 어설픈 거로 코스피 5천까지 만든다는 거는 바람만 불고 나중에 대형 사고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대비하면 되지만 2년 동안은 분위기 좋게 4천 정도는 충분히 상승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상법 개정 다음은 배당 분리과세가 될 것 같은데 수혜주는 지주사가 될 것 같고 그 핵심은 또 우선주가 있을 것 같고요. 또 배당을 많이 주는 주식이 좋으니까 은행주 좋을 것 같아요. 지주사, 우선주, 은행주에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특히나 지주사 중에 자사주 소각 의무화도 통과될 것 같으니까 자사주가 많은 지주사 최근에 조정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런 주식을 다시 찾아 투자를 한다면 충분히 4,000선은 갈 것 같으니까 돈을 벌 것 같아요. 상법 개정의 숨은 수혜주는 한국전력, 한국가스공사라 합니다. 정부가 인위적으로 전력가스 요금을 억누를 수 없을 것으로 분석하는데 저는 아니라 생각하는데 어쨌든 시장의 반응은 한국전력, 한국가스공사가 전기요금이 오르면서 요금을 인상할 수 있다는 이유로 상승을 했답니다. 저는 별로 안 땡깁니다. 상속세 인하 및 폐지가 진짜 개혁인데 저는 안 할 거로 생각해요. 해봤자 조금 하겠죠. 징벌적 기업 상속세 60%를 인하하거나 폐지가 없다면 저는 중소기업은 치명적인 악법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매우 경기가 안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누가 사업을 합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상법 개정 골치 아픈 것만 해주고 상속세 인하도 안 해주면 누가 사업합니까? 저 같아도 사업을 안 할 것 같아요. 상속세 개혁 없이 모든 개혁은 단기적인 호재로 보고 대응을 철저하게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바람이 불었기 때문에 한 2년 동안 상승은 충분히 할 것 같으니까요. 항상 2년 뒤에 위기는 대응을 하면서 공격적으로 돈을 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결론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상법 개정 후 다시 수혜주는 지주사가 될 것 같고 자사주 소각을 하기 때문에요. 그리고 우선주에 집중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돈세가족 여러분들, 우리 독하게 돈을 벌어야 돼요. 왜냐면 화폐 가치가 하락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돈을 풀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방어를 하려면 은행에 돈을 넣어놓으면 안 돼요. 어려운 시기가 왔는데 어려운 혼동의 시기가 왔다는 이야기는 결국에는 돈 많은 사람이 돈을 벌 겁니다. 그러면 또 양극화 현상이 생길 거 아닙니까? 주식은 상승하는데 튼튼하게 상승하는 건 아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공격적으로 돈을 벌되 2년 뒤에 위기는 생각하면서 돈을 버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돈을 벌어야 됩니다. 화이팅! 멤버십 운영을 하는 이유는 돈세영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멤버십 운영을 결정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월정료 금액 아닙니까? 금액은 3만원으로 결정을 했다가 많은 회원들이 있어야 저에게 또 힘이 되는 거니까 금액을 대폭 할인해서 24,000원으로 했고요. 혜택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 종목 상담 분석 우선권을 드릴 생각이고 핵심 전략주가 있지 않습니까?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겠습니다. 속 시원하게 핵심 전략주 돈세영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새 동영상 전략적으로 우선 신청권을 드리는 종목이 필요하다면 우선 신청권을 하겠습니다.